어? 이거 샀어? 아니, 이러면은 나 참지 않을 거야! 내 이럴 줄 알았다. 빵! 에이? 나이! 되냐, 이거? 되냐? 어? 아이, 뭐해! 아. 이렇게. 아! 실수했다. 이거 그냥 깡화도. 에이! 어, 뭐야! 나이스. 팡. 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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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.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! 아이씨, 도망갔어.
안녕히 계세요.
끝났다. 아. 오, 버벅 노렸어.
멈춰!
지원! 이거. 와, 씨! 와! <laughs> 살았다? 어째서? 그럼 난 참을 수 없지. 아이씨! 이거 죽냐? 이거 죽냐? 죽냐, 이거? 이거 죽냐? 아니야, 이거 살았어. <laughs> 맷집 하나, 진짜! 야, 잠깐만, 이거 가드 안 되다, 가드 안 되다! 와! 와, 사업하다 잘했다. 에이, 저리 치워! 아! <laughs>
멈춰!
나도! 아이? 미친 짓 해볼까? 오케이! 스타트! 아이! 지워! 짜! 나팔! 어찌! 에이? 아, 망했다. 오케이. 야! 하나, 둘, 셋! 나이스. 한 번, 두 번. 아, 내, 나팔! 나팔! 안 돼! 안 돼! 안 돼! 피했어? 피했어? 와, 나이스. 오, 살았어, 살았어. 치워! 나이스.
넌 못 지나간다.
아이! 살 수 있을까? 살 수 있을까? 난! 치워. 아, 고관절! 내 고관절! 아, 치워. 빵!
됐다. 아! 아! 야, 내 피 뱉을 때 됐잖니? 오케이! 그냥 가만히 있어! 아! 이렇게 하면 돼! 이!
Ain't nothing like a funky beat.